안녕하세요. 레전드히어로 카드 소개 제이 편 드림 배틀입니다. 레전드히어로 카드는 증강현실 카드 게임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영웅패들이 카드에서 튀어나와 생생한 배틀을 한다는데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앱을 다운받아야겠죠? 여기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레전드히어로 카드라고 칩니다. 그러면 여기에 레전드히어로 카드라는 앱이 뜨는데요. 이걸 터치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아쉽지만 아이폰은 아직 출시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실행시켜볼까요? 이제부터 배틀을 시작해볼 텐데요. 영웅패들의 각오 먼저 들어볼까요? 관우!
관우, 명을 받듭니다.
다음 하후돈!
하후돈, 진격!
다음은 조운!
legend hero 존, let's go!
다음은 태사자!
태사자 화끈하게!
여기에 관우 카드가 세 장 있습니다. 같은 관우라도 등급에 따라 카드가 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등급별로 생명력이나 방어력 등의 조건이 다르답니다. 이 관우는 A, 이 관우는 B, 이 관우는 D. 아무래도 높은 등급의 영웅패가 배틀에서 유리하겠죠? 이런 귀여운 영웅패라면 종류별로 모으는 재미도 있겠네요. 그럼 본격적인 배틀을 시작해볼까요? 배틀은 토너먼트로 총 다섯 번의 전투를 통해 우승자를 가릴 겁니다. 자, 카드를 뒤집은 채 서로 마주보게 됩니다. 그리고 카드를 뒤집으세요. 첫 번째 카드는 안녕입니다. 그리고 안녕의 상대는 기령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배틀 스타트! 기령 탈락! 다음 배틀 상대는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화웅입니다. 이번에도 악당 캐릭터네요. 등급은 B등급이에요. 그럼 이 라운드를 시작해볼게요. 배틀 스타트! 이번엔 안녕이 졌어요. 화웅의 다음 상대는 A등급의 화타입니다. 삼 라운드 스타트!
화타 승! 역시 강한 에이 등급의 화타가 승리했네요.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오는 화타를 상대할 다음 상대는 바로바로 하후돈입니다.
하후돈 진격!
드디어 메인 캐릭터가 등장했네요. 그럼 사 라운드 배틀 스타트! 역시 강력한 영웅 패죠? 하후돈이 이겼습니다. 그럼 마지막 오 라운드 대결의 상대는
바로 명을 받듭니다.
관우입니다. legend 히어로의 주인공이죠. 드림 배틀의 최종 우승자는 누가 될지 오 라운드 배틀 스타트! 최후의 승자는 짜잔! 관우입니다. 역시 우리의 주인공 관우가 드림 배틀의 우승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실제 카드에서는 관우를 능가하는 hero들도 많이 등장한다고 하니까요. 이대로 배틀의 끝은 아니라는 거. 개인 배틀 이외에 스페셜 배틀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바로 팀 배틀입니다. 카드 한 장씩이 아닌 두 장씩 배틀하는 건데요. 총 네 장까지 배틀이 가능하겠죠? 스페셜 배틀에 참전할 hero들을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이쪽을 관우팀, 이쪽을 장비팀이라고 할게요. 관우팀 첫 번째 주자는
legend hero 마초! 으아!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주자.
레전드 히어로 존, Let's go!
관우팀은 마초와 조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팀 짜잔! 반봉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문추입니다. 모두 악당 캐릭터들이네요. 악과 정의의 배틀, 어떤 팀이 승리할지 기대되는데요. 팀전을 시작하겠습니다. 배틀 스타트! 관우팀의 마초와 장비팀의 반봉이 쓰러졌네요. 그럼 이 둘은 빼고 문추와 조운은 다시 배틀 스타트!
와, 조은이 승리했어요. 관우팀이 이겼네요. 지금까지 레전드 hero 증강현실 카드 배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레전드 hero 카드는 증강현실뿐만 아니라 등급, 별정, 가위바위보 등의 배틀도 가능하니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즐겨주세요. 레전드 hero 카드는 가까운 마트나 문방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